오늘 준비한 차량은 스포티지입니다. 자, 이 차의 사양부터 말씀드리자면 1.6 터보 가솔린 모델이고요. 프레스티지 trim에 내비게이션만 추가한 차량입니다. 외장 색상은 짙은 회색이죠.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이고요. 많이들 선택하시는 스타일 옵션이랑 하이테크 옵션, 모니터링 옵션, 드라이브와이즈 요런 인기 옵션들이 빠져 있는 사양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기아 새로운 엠블럼 눈에 보이고요. 헤드램프 보시면 스타일 옵션이 빠져 있기 때문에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지만 projection 타입이 아니라 반사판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에는 방향 지시등이 전구 타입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자, 이런 식으로 전구 타입의 방향 지시등이 켜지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상향등, 주간 주행등이랑 포지셔닝 램프는 스타일 옵션이 적용된 차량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에 LED 안개등 빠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좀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스포티지의 이렇게 주간 주행등 느낌은 그대로 잘 살아 있어요. 스타일 옵션이 빠져 있어도. 자, 그리고 그릴부는 이렇게 유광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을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방 레이더 센서 커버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방 주차 센서도 보이지 않고요. 측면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일단 스타일 옵션이 빠져 있기 때문에 휠의 디자인이 조금 작은 사이즈의 디자인이고요. 17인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235mm에 65, 17인치 타이어 쓰고 있고요. 한국 타이어 다이나프로 HP2 SUV 전용 타이어죠. 이 타이어를 쓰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상위 trim과는 다르게 여기 cladding 부분, 휠 아치를 감싸고 있는 cladding 부분하고 도어 하단부 모두 무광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게 조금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 LED 방향 지시등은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 모니터링 옵션에 들어가는 카메라는 빠져 있습니다. 윈도우 몰딩은 크롬으로 감싸고 있고요. 끝부분은 이런 장식구까지 있습니다. 그래비티 trim이 아니기 때문에 C필러, B필러 무광 플라스틱 적용되어 있고요. 천정부의 roof rack 같은 경우는 이런 색, 은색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멀리서도 살펴보시고 후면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면부에도 옵션이 빠져 있지만 이렇게 시그니처 라이팅인 후면 LED tail lamp 적용되어 있는데 브레이크 등이나 방향지시 등 같은 경우는 전구 타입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기아 새로운 엠블럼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옆에서 보면 살짝 굴곡이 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와이퍼는 후면에 숨어 있는 타입이고요. 스포일러 아래쪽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제동등 조금 크게 들어오고요. 샤크 핀 안테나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번호판이 달리는 하단부도 무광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번호판 등은 전구 타입입니다. 후진 등은 여기 아래쪽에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범퍼 하단부의 디자인은 이런 느낌입니다. 자, 외부는 이 정도로 보시고 실내로 들어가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팔꿈치가 닿는 부분과 도어 측면부 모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램프가 들어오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레탄 마감 되어 있고요. 상위 트림과는 다르게 이 부분에 우드 그레인 적용되지 않고 이런 까칠까칠한 디자인의 이런 패턴이 들어가 있는 마감재를 쓰고 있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는 부분은 동일하고요. 자, 창문은 운전석만 pull down, pull up이 되고요. 나머지 조수석이나 뒷자리 같은 경우는 pull down, pull up이 되지 않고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타입입니다. 크렐 오디오가 빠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렐이라는 그런 배지는 적용되지 않았고요. 도어 스텝이나 페달 같은 경우는 모두 플라스틱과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빠져있기 때문에 사이드미러 측면에 후측방 경보 아이콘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기아 로고와 이렇게 동그랗게 크롬으로 감싸져 있는 타입이고요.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화면이 이어져 있긴 하지만 카니발처럼 각이 져 있는 느낌입니다. 하이테크 옵션에 추가되는 wide panoramic curved display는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 계기판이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아니고요. 4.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아날로그 방식은 아니고요. 이렇게 디지털 타입으로 속도와 엔진 회전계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화면은 이런 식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 계기판의 테마가 바뀌긴 하는데 그냥 색깔만 바뀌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고요. 오토 헤드램프, 오토 상향등 모두 적용이 돼 있고 우적 감지 와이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는 다른 차량들과 동일하게 즐겨찾기 버튼, 블루투스 기능, 모드 버튼, 음성인식 버튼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계기판 메뉴를 변경하는 버튼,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요것도 길게 누르게 되면 limit 기능, 속도 제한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차로 유지 보조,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하지 않아도 이 차로 유지 보조 기능, 차선 이탈 경보 기능이 기본 적용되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도 차량과 보행자 감지해서 긴급 제동해주는 기능도 기본 적용됩니다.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차선 이탈 경보가 켜지고 꺼지고 작동이 되고요. 짧게 누르게 되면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크루즈 컨트롤 해제하는 버튼이고요. Smart Cruise Control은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전방 차량과의 거리를 감지하는 버튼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자, 핸들 왼편에 보시면 헤드램프 조사각 조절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따로 옵션을 추가하지 않아도 적용이 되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추가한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드한 12.3인치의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분할 화면으로 다른 정보도 따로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공조기와 인포테인먼트 전환할 수 있는 터치형 조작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시스템은 적용되지 않았지만 USB-C 타입의 충전 포트 있고요. USB 리더기, 12V 시가잭도 제공이 됩니다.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는 기어 노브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노블레스 trim부터는 원형 다이얼 변속기 적용되는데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어 노브가 생겼습니다. 디자인은 조금 올드하게 생겼지만 이 잡았을 때 느낌은 아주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기어 노브 아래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다이얼식으로 적용이 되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auto hold, ISG auto stop, 주행 중 후방 영상 볼 수 있는 버튼이 제공됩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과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제공이 되고요. 여기 부분은 블랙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커버라던가 이런 것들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수납함만 보이게 되어 있고요. 컵 홀더 제공이 됩니다. 안 쓸 때는 이렇게 좀 크게 사용하시고 컵 홀더로 쓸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컵 홀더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키 같은 경우는 신형 엠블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원격 시동 버튼도 있고요. 문 잠그는 버튼, 열린 버튼, 그 다음에 트렁크만 잠금 해제해주는 버튼. 이 차 같은 경우는 smart tailgate, power tailgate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트렁크를 열고 닫아주는 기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경적을 울려주는 버튼까지 제공이 됩니다. 아까 도어부 마감이랑 동일하게 우드 그레인 내장재 적용되지 않았고요. 이렇게 우둘투둘한 이런 내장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드 그레인보다는 이런 내장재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룸미러 같은 경우는 슬림형 디자인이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상단에 집어넣게 되어 있습니다. 기아 커넥트 버튼 있고요. SOS 버튼, 하이패스 버튼 있고, 램프 같은 경우에는 LED 방식은 아닙니다. 눌러서 켜는 방식이고요. 선 바이저 안쪽에 화장등은 눌러서 켜는 방식입니다. 거울도 당연히 있고요.
자, 모니터링 옵션이 빠져 있기 때문에 주차 모드 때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가 보이고요. 핸들을 돌렸을 때 가이드라인도 함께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는 빠져 있고 후방 센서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후방만 보여주는 기능이 있고요. 자, 그래도 주차장 진입 가이드 이렇게 위에서 보는 것처럼 보여주는 이런 기능은 제공이 됩니다. 핸들 돌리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 가이드라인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센터 armrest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깊이를 보여주고요. 블랙 시트이기 때문에 천정부 같은 경우는 회색 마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이 계기판이 테마는 색깔 바꾸는 것밖에 없고요. 아날로그 방식, 바늘 방식으로 되어 있는 계기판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저는 하이테크 옵션이 빠져 있을 때 과연 어떤 모습일지 좀 궁금했었는데 하이테크 옵션이 빠져도 그 디자인적으로 크게 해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을 적용했다면요. 내비게이션이 빠져 있다면 여기에 8인치 오디오 화면이 적용되는데 그 차량은 제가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마감재 쓰고 있고요. 자, 1열 시트 뒤편에는 이런 식으로 가방 같은 걸 걸 수 있는 고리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인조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 포켓도 있습니다. 상위 트림에 있던 시트 뒤편에 충전 단자는 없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옷걸이형 헤드레스트가 아닌 사양에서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했었는데 그것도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 프레스티지 트림의 시트 무늬는 이런 느낌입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마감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문이 잠겼을 때는 이 레버를 두 번 당겨서 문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따로 문 잠금 해제하는 버튼은 없어요. 뒷좌석 창문 제어 버튼이고요. 그리고 2열에는 이런 식으로 송풍구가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작은 수납함도 제공됩니다. 자, 2열 시트 패턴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센터 armrest 있습니다. 컵홀더도 제공되고요. 헤드레스트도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는 전동식은 아니고 수동식으로 레버를 통해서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서 본 앞좌석 대시보드 디자인은 이런 느낌이고요. 자, 이번에는 트렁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전동식 테일게이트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식으로 열어주셔야 되고요. 자, 트렁크의 깊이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차이점을 발견했는데, 디젤 차량은 이런 식으로 이 시트 바닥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방식이 아닌데요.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한층 내려서 조금 더 큰 짐을 실을 수 있도록 제공이 됩니다. 아무래도 디젤 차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요소수 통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가솔린 모델은 이 시트 트렁크 바닥을 2단으로 구분할 수 있다는 게 차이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쪽에는 트렁크 등 제공되고 LED 방식은 아닙니다. 상위 트림에 있던 2열을 트렁크에서 접을 수 있는 이 레버는 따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는 이 기능이 빠져 있고요. 트렁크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수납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대 놓는 자리, 타이어 임시 수리킷 제공됩니다. 전동 트렁크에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적용되면 여기에 버튼이 생기는데 이 버튼도 그냥 빈자리로 남아 있고요. 손잡이를 이용해서 닫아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스포티지 프레스티지 트림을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하셨던 스타일 옵션, 하이테크 옵션, 모니터링 옵션, 드라이브와이즈가 빠져 있음에도 기본 사양으로 많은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스타일 옵션이 빠져도 워낙 기본 디자인이 괜찮기 때문에 이 미관을 해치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고객님께서는 10년 넘은 2세대 스포티지를 타시다가 노후 경유차 폐차를 하시면서 이 신형 스포티지 5세대 스포티지로 바꾸신 경우인데요. 외관이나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셔서 이런 식으로 옵션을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출고하게 됐습니다. 기존 차량도 surround view 기능이나 이런 것 없이 후방 카메라도 없이 잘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오로지 내비게이션만 있으면 된다. 완전 이제 옵션이 빠져 있는 트렌디 트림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이런 것까지 누릴 수 있는 프레스티지 트림이 적당할 것 같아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셨습니다. 자, 벌써 1세대부터 5세대까지 이렇게 많은 세대를 거치면서 발전한 스포티지, 2세대 스포티지 오너분께서 결정하신 5세대 스포티지였습니다. 스포티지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계약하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